아. 왜 이렇게 목이 안 났지? <coughs> 아.
안녕하세요, 새벽이에요. 지금 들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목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태국이랑 홍콩에 다녀오면서 <clears throat> 여름철 휴가 파우치 아이템을 추천을 빨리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쉰소리로 <laughs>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듣기 싫으신 분들을 위해서 <laughs> 네이버 블로그나 포스트에 따로 포스팅을 해두도록 할게요. 네, 먼저 시세이도 파란 자차예요. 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물에 들어가면은 더 많이 탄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시세이도에서 퍼펙트 UV 프로텍터라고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별명이 파란 자차더라고요. 시세이도 파란 자차는 waterproof 제형으로 되어 있고 발랐을 때 물이 닿으면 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더 높아져요. 예, 자외선 차단이 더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수영장을 태국에 있을 때 거의 매일 갔는데 수영장 갔을 때도 계속 이거를 바르고 다녔고 태국에 있을 때는 송크란 축제라고 해서 물총 축제가 있어요. 제가 그 기간을 갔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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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고 다녔었어요. 그리고 파란 팩트. 파란 팩트는 제가 작년부터 favorite에도 넣고 되게 좋아했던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이름이 시세이도 UV 프로텍티브 컴팩트 파운데이션인데 왜 선크림을 4시간에 한 번씩 발라줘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위에 계속 그걸 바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팩트 자체의 자외선 차단 지수가 굉장히 높고 약간 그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좀 여름에 타는 게 싫으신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이 되는 것도 좋지만 입자가 굉장히 곱고 되게 뜨거나 이런 게 없고 화장 메이크업 지속도 되게 좋아요. 이거 진짜 최고 강추. 짠! 이거는 카고라는 브랜드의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벨포트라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것도 약간 올리브영 같은 곳인데 거기서 파는 거예요. 이거는 유럽 제품, 유럽에서 나온 브랜드라고 해요. 근데 딴 게 아니라 이렇게 파우치 팩에 들어있잖아요. 그 설레임 아이스크림처럼. 그래서 이거 파운데이션 이름이 설레임 파운데이션이라고도 불린대요. 별명이.
근데 아무래도 좀 <clears throat> 파운데이션 이런 용기 같은 게 꽤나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대신해서 들고 다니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제형 자체도 되게 좋아요. 매끄럽게 발리고 뜸이 없고 좀 촉촉하게 발리는 편이에요. 가볍고. 근데 아쉬운 점이 약간 커버력이 약간 아쉬워서 이게 컨실러랑 같이 발라야 된다는 거. 근데 원래 컨실러는 사용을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쓰기에도 되게 좋아요. 가볍기 때문에. 여행 아이템으로는 정말 강추. 그리고 짠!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아이브로우 키트예요. 아쿠아 브로우라고 해서 이것도 워터프루프가 되는 건데, 어머, 이렇게 키트를 구매하면은 스크류 브러쉬랑 그냥 눈썹 그리는 브러쉬랑 이렇게 브로우, 액체로 된 브로우를 줘요. 액체로 된 브로우는 좀 뭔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눈썹 지속력이 굉장히 오래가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눈썹 숱이 있어서 좀 지워져도 그렇게 큰 타격을 안 입는데 눈썹 숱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되게 예민하시더라고요. 정말 강추드릴게요. 진짜 잘 안 지워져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름에 클리오에서 브로우 타투 그거에 나왔잖아요. 그것도 되게 좋다고 해요. 저는 아직 안 써봤는데 여름에는 그런 제품을 사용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계속 아무래도 여름 휴가철 파우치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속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바비브로우 아이 프라이머랑 더샘 아이 틴트. 바비브라운 아이 프라이머는 제가 지금 이렇게 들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때 태국 여행 같이 간 친구한테 선물로 줬어요. 저는 건성이고 피부가 눈이 번지기는 한데 그렇게 많이 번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친구는 정말 백방 번지는 눈 타입? 피부도 약간 지성이고 그래서 제가 한번 바비브라운 아이 프라이머를 써봐라 하고 줬는데 그거를 쓴 날 정말 친구가 오후까지 눈이 안 번진 거예요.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 이런 게. 오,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네 거다 싶어서 <laughs> 그걸 친구한테 선물로 줬고, 아이 틴트. 아이 틴트는 사실상 아르마니에서 먼저 나왔죠. 그거나 더샘 아이 틴트랑 이제 입생로랑에서도 이런 제형의 아이섀도우 제품이 나오는데 그 세 가지 다 이런 제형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파우더 타입보다 좀 더 오래가고 저는 스틱 타입보다 이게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더샘은 좀 저렴하고 많은 분들이 좀 부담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 세 제품을 한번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입술은 이렇게 두 가지 틴트 제품이에요. 제가 사실 틴트 밤은 사용했는데 약간 이런 잉크 틴트나 물 틴트를 사용을 안 했어요. 물 틴트 뭐야? 그거는 립스틱이 있는데 틴트를 왜 써? 이렇게 생각했는데 학생들이 똑똑해. 틴트를 쓰는 이유를 알겠어. <laughs> 그리고 또 여행을 가면은 많이 먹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입술이 굉장히 자주 지워지는데 그래서 조금 지속력이 강한 틴트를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쌩얼에 틴트 하나만 발라도 굉장히 달라요, 사람이. <laughs> 그래서 수영장 갈 때나 이럴 때 좀 틴트를 바르고 가면은 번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 착착색이 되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잉크 틴트인데 되게 되게 지속력이 좋아요. 제가 잘 사용하는 색깔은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4호 심장 쫄깃이랑 5호 스포금지예요. <laughs> 여행 갔을 때도 챙겨갔던 제품이에요. 지속력이 진짜 좋기 때문에. 이것만 발라도 물론 색깔은 되게 예쁘지만 사실 약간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니라 좀 건조한 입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위에 랑콤 샤인러버 제품을 가지고 갔는데 이거는 틴트 밤이에요. 밤 타입인데 살짝 색감이 있고 그리고 또 착색도 살짝 되는 틴트 밤 타입을 가져갔어요. 근데 그냥 이것만 발랐을 때랑 진짜 이거랑 같이 발랐을 때랑 그 입술 질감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거를 빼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여행 때 챙겨갔던 거는 5호 스포금지랑 그리고 랑콤 340번을 같이 발랐고 그리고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4호 심장 쫄깃이랑 샤인러버 136번 오렌지색 컬러를 발랐어요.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입술이 이 두 가지를 같이 바른 거예요. 그리고 팩! 팩 가져가세요. 팩 가져가면은 비행기 안에서도 사용을 해도 되게 좋고 팩을 꼭 가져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여행지에서 추천하는 팩은 수분 진정이랑 화이트닝이에요. 수분 진정, 왜 여름에는 습하니까 흔히 하는 착각이 좀 유분감이 없거나 이런 제품을 잘 사용을 하시는데 아니에요. 오히려 피부에 수분감이 너무 없거나 유분감이 너무 없으면 피부에 피부가 왜 이렇게 건조하지? 하고 유분을 폭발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을 정말 잘 챙겨줘야 되고, 그리고 화이트닝. 저는 이번에 샤넬에서 새로 나온 팩을 가지고 갔어요. 그게 광대에만 이렇게 하는 화이트닝 팩인데 아무래도 방콕은 햇빛이 굉장히 쨍하기 때문에 좀 저같이 기미나 주근깨가 잘 생기는 피부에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좀 특이한 게 바로 찍 뜯어서 쓰는 게 아니라 안에 섹션이 두 섹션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액체가 들어가 있는 섹션을 터트려서 이렇게 그 안에 있는 제형을 적셔야 돼요. 그러면 뽀글뽀글 기포가 나오는데 그걸 이렇게 여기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친구랑 나란히 이렇게 붙이고 있었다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태국이랑 홍콩에 갔다 와서 굉장히 후회를 했던 게 코팩을 안 챙겨갔던 거예요. 특히나 제가 다녀온 여행지가 굉장히 덥거나 굉장히 습했던 날씨이기 때문에 피지가 갑자기 엄청나게 폭발을 하더라고요. 그 메이크업 했을 때 그 알죠? 여기 막 피지 막 삐죽삐죽 튀어나오려고 하는 거. 근데 그렇게 추잡한 상황이 <laughs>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혹시 모르니 코팩을 꼭 챙겨가세요. 저는 홍콩에 5월 달에도 가게 되는데 그때 꼭 코팩을 친구 거랑 같이 챙겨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름철 여행지에 챙겨가면 좋을 것 같은 제품들을 한번 추천을 해봤어요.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정말 죄송한데 제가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런 목소리로 영상을 찍었다는 거 <laughs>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나은 목 상태로 <laughs> 만나뵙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행이란다. 아니, 지금까지 <laughs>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근데 이게 약간 나름 매력있지 않아요? <laughs> 약간 처음 보신 분들은 그냥 이게 되게 어울리는 목소리 같다고 그러고, 원래 저를 아시던 분들도 옛날 목소리를 까먹을 것 같다고 이게 훨씬 저한테 어울리는 목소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힝. 아니, 망했어 다. 힝.